안녕하세요. 이모티콘 스티커 촬영한다고요?
네, 이런 거.
해볼까요?
네. 큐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 오. 선글라스로? 이거 해봐. 이렇게 해서. 이것도 준비하신 거예요, 이런 거?
네.
야, 너 하잖아. 그거 해봐. 여기까지 당겨봐. 그냥 줄 끊어버려, 그냥.
큐.
한번 볼래요. 보여주세요. 아, 인스타를 봤어. 네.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진짜 괜찮은데? 보고 있나? 구독자들?
여기만 나오는 거죠?
네.
하체는 안 나오고?
네.
아, 나 아까 분명히 봤는데.
아니면 올해도 황비용 그거 쓰실 거예요, 노래?
네.
그럼 이렇게 할까요? 너무 왜 봐요?
아, 너무 너무 먹여버리네. 아, 무슨 이거예요.
이거야, 이거.
아, 그냥 이렇게 할게요.
오케이.
네. 아, 좀 대각선으로 좀 멋있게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하이, 큐.
아, 웃는 게 너무 어색해. 카메라 들으니까.
괜찮은데요? 네. 하이, 큐. 네, 됐습니다.
됐어요?
네.
<laughs> 끝났어요?
네, 끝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 봉이야, 너도 해야 된다 이거. 아, 이거 재밌는 거 엄청 많아.
여기는 뭐예요? 이게 인스타 스토리 스티커. 현우 형 하는 거 봐봐요. 큐.
여기 BG 하나 깔아주면 좋겠네요.
이거 그냥 이거예요. 제로투.
아, 형은 했어요.
안 해요?
멋있게.
오, 저 이거 할래요. 이렇게요?
하나, 둘, 셋, 땅.
하나, 둘,
땅. 윙크하면서.
하나, 둘, 빵.
오케이.
아, 카메라 부담스러운데.
<laughs> 오케이. 더 하고 싶으면 더 해도 돼요.
또 뭐 있어요?
많아요, 엄청 많아요.
이거 많이 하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이거 많이 해야지.
이번에는 고개 들면서
아, 이거 어떠십니까? 앙 하트.
어떠세요?
이거 해야겠다.
큐.
이거 항상 있어요?
하이 큐.
와우.
<laughs> 좋아요. 한 번 더. 혹시 모르니까. 큐.
와우.
됐어. 이렇게? 이거? 위로 가. 이거? 오케이.
어 이거 박
그 스토리 스티커 좋은데?
이 중에 하나 하는 거야?
이거 한 사람 있어요?
그래서?
아니 없어요.
노홍철 저거 뭐예요?
팍시 괜찮은데?
단서 들고 와요. <laughs> 단서.
노홍철 뭐예요?
농철이요? 이거 하시게요?
이거 뭐예요?
아, 잘 어울려요.
아, 이거 괜찮겠는데?
이거 유명한 짤이잖아요.
우리가
빵 하고 맞아요.
이거 할게요, 저.
네. 좋아요.
괜찮아요? 괜찮아요? 오케이?
됐어요.
펀치 아니면 이거 킹 이거 해야겠다.
한번 해볼게요.
둘 중에 하나 지금 째고 있어요.
한 번 더.
둘 다 하셔도 돼요.
<laughs>
두 개 하고 이제 괜찮은 거 나중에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안 돼, 안 돼.
소형준 선수 세 개 하고 가셨어요.
네. 한 번에 하면
형주 3개 했어요? 형주 뭐뭐 했어요?
그거 눈썹 그거 이거.
죄송. 저희가 할게요. 킹 니나 못 이겨. 선글라스 있나?
약간 좀 많이 뒤로 가는 것 같은데.
와, 선글라스 앞이 안 보이는데?
예.
말 안 해도 되죠?
네. 아이 큐.
킹 니네들 나 못 이겨.
됐죠?
네. 그러니까 이게
이거 욕심 나는데 하나 더 해볼까? 재밌네. 펀치 하나 해봐야겠다.
잠깐만요, 조 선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한 20초 가야 돼요.
킹 받기. 안경 약간 삐뚤어지게 썼던데 저 친구. 좀 욕심 좀 부릴게요 오늘.
예. 아이 큐.
오케이, 오케이, 나 뺀.
이거 아세요?
괜찮네. 눈썹 있으니까.
네.
네.
형준 선수도 하긴 했거든요.
네.
상관없어요?
네, 상관없어요.
알겠습니다.
뭐 둘 중에 하나 잘리겠죠.
이렇게 <laughs> 둘 다 살릴 거예요?
머리 상태 어디 볼 수 있어요? 머리 가위 없어요? 머리 좀 자르게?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?
네. 맞습니다.
오, 야 좋다. 야 섹시하다. 야 좋아 좋아. 야 좋아 좋아.
아니요, 타이브레이크 때 그때 소리 질러서.
감정이.
Ya viene, ya viene.
Hold on. Imagine, imagine.
감정이. ¿Y otra vez? 어?
보여준다.
네? 안 했어요. 안 했어요.
저희 둘이요?
일단 가서 제로투 쳐라. 알겠지?
야, 내가 제로투 할게. 내가 제로투 할게. 제가 볼 때 제로투가 더 나을 것 같아.
빨리 빨리.
코카인은 절대 안 돼. 저기 상호는 무조건 코카인 시키세요.
그거 이렇게 하는 거야.
이렇게?
네.
강요는 안 할게. 하고 싶으면 하고. 다른 거 해야 되네.
하면 인기가 좋죠.
네?
그죠.
그쵸.
이게 재밌는 걸수록 팬분들이 더 많이 사용이 하니까.
스티커로?
네.
응.
아, 그럼 또 욕심이 생기는데. 이상 왔다.
아니면 노래 틀어드릴까요?
코카인. 내가 제로투야. 저 바로 할게요 그냥.
카메라 보고. 잠깐만요. 나.
오, 야, 어때? 괜찮지 않아? 방금 좋았는데?
한 번 더 찍어야 되죠? 지금 이상한 것 같은데.
네.
끝이에요?
네.
오케이.
그 코카인은 뭐예요? 춤 한번 보여주세요.
나도 모르는데?
어, 이건 아닌데?
이거 완전? 이거
맞아?
이거야?
맞아?
맞아.
네, 이거 이렇게.
와, 손이 어디 있었죠?
얼굴부터 내려오면 되네.
아.
이거 웃잖아. 진짜 코카인 안 하길 잘했다.
잠깐만요. 가만히 있어요?
이렇게.
아니, 맞아요.
오케이? 타이밍 잘 맞춰.
오케이. 하이.
잠깐만.
아, 뭐이, 아, 진짜.
하나, 둘, 셋, 점프! 오케이, 됐다.
호흡 잘 맞는데.